너 왜 이래? 이러고 반말을 하는 거예요. 처음 본 사람은. 네? 너무 당황을 해서. 너같이 반반하게 생긴 애가 나와서 일을 할 때 놀고 싶어서 일하는 거지. 근데 그 순간에 제가 너무나 당황스러웠는데 소개해 준 분도 있고, 근데 웃고 넘어갈 수는 없었어요. 물을 확 뿌리면서 이러 <laughs> 그러면서 네 눈에는 여자가 다 그걸로 보이냐? 그러면서 됐다 이놈아 너나 먹어라 <laughs> 그러면서 <laughs> 싸갔어요. 제가 뭐라고 했냐. 아, 예전에는 누구의 억울한 사정, 답답하다 해도 알리기가 너무나 어려웠죠. 그리고 또 동조해주고 거기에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참 어려워서 사실 요즘은 이런 생각도 해봐요. 사실은 하나의 큰 의식의 전환기가 된 것 같다. 기술이 전환, 기술이 사람의 의식을 바꿔놓는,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이게 어, 민주화 운동하고도 좀 비슷한 거고요. 그러니까 어, 내가 이런 억울함이 있어, 내가 이런 뜻이 있어 라고 했을 때 같이 동조를 해주고 힘을 합쳐주고 그걸 큰 하나의 흐름으로 몰아가기가 좋아졌다는 거죠. 그래서 아마 일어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인터넷이 없고 에스엔에스가 발달하지 않았다면 어쩌면 이렇게까지 확산되기는 참 어려웠을 거예요. 내가 여기서 지금 판매사원이에요. 그렇지만 내가 돌아서서 음식점 가면 나 갑이잖아요. 나 갑생활 안 하나? 갑생활 다 하거든요. 누구든지 다 갑생활 해요. 근데 자기가 갑일 땐 생각 안 하고 자기 을일 때만 생각하는 거예요. 참 이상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, 자기가 을일 때를 생각을 해서 갑일 때 잘해야 돼요. 갑과 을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어요. 그러니까 사실 미투 운동을 하나의 계기로 하면, 계기로 삼으면 격 있는 사회도 될 수 있어요. 예의를 다 갖추면 격 있는 사회죠. 남 부를 때 상처 안 주게 불러야 되고, 또 남을 지칭할 때 예의를 갖추는 거. 저 정말 싫은 게 뭐냐면 음, 흔히 일어나는 일이에요. 여직원 부를 때 특히 신체적인 특징 갖고 많이 불러요. 키 크네, 얼굴 하얗네, 머리 노랗게 물들이네, 뭐 이런 식으로 부르거나, 거기에 약간 성희롱적인 요소도 가미가 되죠. 그러니까 뭐 엉덩이만 크네, 뭐 이런 식의 아주 우습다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아야 돼요. 그럼 그런 거 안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, 어, 칭찬할 때도 그런 식의 칭찬은 안 해야 되는 거죠.
인도 여행을 갔어요. 바라나시를 가면 그 갠지스강이 흐르잖아요. 되게 더럽거든요. 우리 막 신기하게 생각하잖아요. 화장터가 저 밑인데 그 물을 막 먹고 성수라 그러고 배탈 안 나요. 근데 그 물이 굉장히 깨끗하대요. 왜 깨끗하냐 그랬더니 우기가 되면 바닥까지 이 물이 다 뒤집어져요. 그러니까 바닥까지 완전히 한번 전환이 되기 때문에 안에서 썩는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사실 미투도 그래요. 좀 더 가야 돼요. 좀 더 가서 집요하게 바닥까지 다 확 훑어서 뒤집어질 필요가 있어요. 그렇잖아요. 그렇게 되다 보면 정화가 된다는 거죠. 하면 안 되겠구나. 그리고 벌도 좀 받아야 돼요. 뭐 유명한 그, 어, 그룹사의 아이티 기업이었어요. 근데 탁 손들더니 그러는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말하면 곤란하지만 그러면서 이제 거기 여, 여자 부장님 계셨나 봐요. <laughs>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우리 부장님이 자꾸 엉덩이를 때려서 싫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아무, 아무도 안 믿어줍니다. 선배한테 얘기했다가 다이어리로 엄청 맞았습니다. <laughs> 그때 막 다 웃었어요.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가 어, 나름 괴로웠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게 성가셨던 거죠. 그 성가신 것도 불편한 거예요. 그것도 성희롱이죠. 그때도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성 문제로 자꾸 보는구나. 이런 것을 여성과 남성의 문제로만 보는구나. 그 관점을 바꿔야 된다. 참 우스운 건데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쭉 살아온 여성들이 사업하거나 하는 행동을 보면 남자와 많이 닮아 있어요. 자기도 모르는 새 습이 된 거죠. 그러면 어떨까요? 남성 부하 직원 대하는 게. 남자들이 여성 부하 직원 예전에 대하던 것과 굉장히 흡사하게 대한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게 성의 문제가 아니라 권력의 <laughs> 문제인 거죠.
네, 권력과 습의 문제예요. 요즘은 제가 권력의 문제라고 하면서 괄호치고 습의 문제다 라고 하고 싶어요. 저는. 봤던 대로 하잖아요. 봤던 대로. 그러니 사실은 음, 먼저 마음을 좀 바꿔 먹어야 되고 뭐 교육이나 캠페인이 벌어져야 되는 건 가진 사람들이에요. 권력을 더 가지고 부를 더 가지고 있고 힘을 더 가지고 있는 사람들. 제가 참 눈여겨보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말인데요. 어르신이란 말이 있고 늙은이란 말이 있죠. 같은 노인을 지칭한다 하더라도.
어르신은 존경이 들어있는 말이고 늙은이는 그냥 늙은 상태를 봐주는 <laughs> 얘기예요. 지칭하는 언어잖아요. 누가 결정하냐면 본인이 결정해요. 어르신이 되느냐, 늙은이가 되느냐. 이제 그 리더들 교육을 하거나 이러다 보면, 코칭을 하다 보면 꼭 물어보세요. 우리 이 세는, <laughs> 이 세나 삼 세한테 뭘 가르쳐야지 좋을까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. 제가 뭐라 그러냐면 좋은 습관을 키우는 게 최고의 관건이 될 겁니다. 어, 왜냐하면 녹음되고 녹화되는 세상이 오니까요. 투명하게 다 보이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갖는 것이 사실은 그 사람 최고의 능력이 돼버린 거죠. 그럼 이제 안 불편하려면 그냥 좋은 습관을 키우는 거예요. 남들 대하는 것도 마음속에서부터 그냥 좋은 습관. 그러니까 예의를 갖춰서 대하는 거. 저 사람도 참 귀한 거, 귀한 사람. 나도 귀한 사람. 이거든요. 어, 참 무서운 게 뭐냐면 방관하는 태도예요. 이렇게 말리고 하지 말라 그러고 그건 틀렸다라고 자꾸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아니거든요. 불편한 얘기를 해야 돼요. 불편한 얘기를 안 하기 시작하면 계속 자기가 불편해요. 불편한 얘기를 해야 될 때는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게 자기를 보호하는 거고 자기를 존중받는 길이니까. 음, 피해자들, 어, 폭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우 지겨워, 왜 저런 소리를 해, 그때 잘하지, 이런 거 하지 말고 얼마나 힘들었을까. 응? 어, 그러면 저런 일이 안 생기도록 하는 거 첫 번째. 두 번째는 그런 일이 생겼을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? 나의 그 개인적인 호기심, 뭐 진위 여부, 성취향, 뭐 <laughs> 정치적인 의무 이런 다 접어두고 저 사람 얼마나 힘들었을까? 핵심을 좀 봐주고 공감도 해주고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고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. 어, 펜스룰은 대안이 아닙니다. <laughs> 절대적인 대안이 될 수 없어요. 어, 어떻게 보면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거랑 똑같아요. 제가 지내보니 여성의 힘이 꼭 필요한 영역이 있고 남성이 꼭 필요한 영역이 있어요. 베스트는 뭐냐면 둘이 같이 일을 했을 때 아주 좋은 성과가 나온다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막연하게 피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.
왜 예의를 갖추면 되는 건데 그걸 왜 피할까요? 어, 예의 갖추는 게 내가 불편하니까 피해? 더 이상하지 않아요? 그거는 바람직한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그거보다는 바꾸면 돼요. 근데 그런 펜스룰까지 나오는 게 뭐냐면, 어, 부정적으로 보자면 안 바꾸겠다는 일종의 고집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불편하니까, 어, 임시 방편으로 때우는 걸 수도 있고요. 뭐든지 바꾸는 거, 인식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는 건 시간도 걸리고 힘이 들어요. 그렇지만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우리만 살지 않잖아요. 조금 더 좋은 세상을 물려주는 거죠. 그러려면 지금 바꾸면 돼요, 우리가. 그렇잖아요. 아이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살고 조금 더 존중받고 조금 더 좋은 세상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게 어른들이 할 일인 것 같아요. 그건 그 어린아이가 아니고 바로 우리 다음 세대 이어서 같이 가는 세대들. 그랬으면 좋겠어요.